제69회 식목일을 맞아 부산 남구 UN평화특구에서는 부산지역 대학생들의 특별한 환경 캠페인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 임창섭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학생들이 산기슭에 나무를 심고 흙다짐을 합니다. 어제 내린 비로 촉촉한 흙은 금세 어린 묘목을 감싸안습니다. 오늘 UN평화기념관과 일제강제동원 역사기념관에서는 사단법인 부산시 대학문학연합회 주최로 대학생들의 대규모 환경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2회째 열린 오늘 캠페인에는 2,500여 명의 대학생들이 대거 참여해 모두 1,100여 그루의 나무를 심고 잊혀져가는 식목일을 알리기 위한 환경미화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러니까 남구가 그 유엔 평화 특구로서 남구에 있는 대학생들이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식목일을 맞이해갖고 평화의 나무를 심는 그런 의미 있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문화회관 광장에서 펼쳐진 사전 행사에는 부산시 대학문학연합회 상임고문인 김정훈 국회 정무위원장과 송수근, 설동근, 김영섭, 경성대 동명대 부경대 총장이 참석했습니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김정훈 상임고문은 축사를 통해 부산지역 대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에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들어주신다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심는 나무들이 우리 남구를 유엔 평화 특구를 또 부산을 아름답게 만들고 깨끗하게 만드는데 큰 기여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땀 흘려 나무를 심은 오늘 하루는 2,500여 명의 젊은이들에게 잊혀져가는 식목일과 평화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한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유엔 평화공원에서 NSP뉴스 임창섭입니다.